우리가 흔히 말하는 우울증, 단순히 기분이 우울해졌다는 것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더 깊은 작용이 있을까요? 오늘부터 3편에 걸쳐 우울증은 왜 생기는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그 첫 번째는 우울증의 생물학적 원인, 즉 우리 뇌 속에서 일어나는 호르몬의 작용입니다. 우울증은 마음이 약해서 생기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 우울증은 뇌가 감정을 제대로 조절하지 못하는 상태, 다시 말해 뇌의 일종의 기능적 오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심에 있는 것이 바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감정 호르몬, 신경 전달 물질입니다. 도파민은 뇌가 보내는 의욕의 신호입니다. 무언가 하고 싶다는 생각, 성취했을 때의 즐거움, 반복하고 싶은 자극, 이런 것들이 모두 도파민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도파민이 잘 작동하지 않으면 우리가 평소 즐기던 일도 그저 무의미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의욕 상실, 무기력, 우울한 감정이 따라오게 되는 거죠. 또 하나의 중요한 호르몬 세로토닌. 이 친구는 감정을 조절하고 긴장을 완화시키면서 마음의 평형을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세로토닌이 줄어들면 우리는 쉽게 불안해지고 짜증을 잘 내고 작은 자극에도 흔들리게 됩니다. 이런 감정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 결국 우울로 연결되기 쉽습니다. 우울증은 결국 뇌 안에서 도파민과 세로토닌의 균형이 무너지면서 감정과 사고, 행동까지 영향을 주는 상태로 확장됩니다. 즉, 기분이 나빠서 우울한 게 아니라 신경 전달 물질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서 감정 전체가 통제되지 않는 겁니다. 혹시 요즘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거나 감정이 계속 가라앉는 느낌이 드시나요? 그건 어쩌면 도파민과 세로토닌이 말을 잃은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그런 날엔 잠시 음악 없이 조용한 산책을 나가보세요. 풀소리, 바람소리, 지나가는 사람들의 발소리를 조용히 들어보세요. 이런 작은 감각들이 과잉된 감정을 정리하고 뇌가 다시 균형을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뇌에게도 쉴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니까요. 오늘은 우울증이 왜 생기는가에 대한 첫 번째 원인, 호르몬의 작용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이건 우울증이 결코 마음이 약해서 생기는 병이 아님을 분명히 보여주는 시작점입니다. 다음 편에서는 외부 환경, 즉 삶에서 마주치는 경험들이 어떻게 우울을 만들어냈는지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캐더키였습니다.